안녕하십니까. 남천동 다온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뉴비치 오백일 동의 일 호 라인 view가 나오는 대형 평형 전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거실이고요. 이 집은 가장 전망이 트여있는 집이라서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인 구조입니다. 최근에 수리를 다 마치었고요. 첫 입주입니다. 네, 거실에서 보는 view입니다. 오늘 비가 와서 조금 흐린데요. 어, 전망이 너무 좋은데요. 네, 정원 같은 view에 멀리 광안대교가 보입니다. 막힘이 없어서 거실이 굉장히 밝고요. 네. 거실 벽은 최근에 타일로 아트 월을 했고요. 네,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쪽도 다 손을 보셨고 싱크는 싱크대는 교체는 하지 않으셨지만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문은 전부 all 교체하셨고요. 이쪽 view도 굉장히 예쁘네요. 네, 정원 같은 그런 view입니다. 나가보겠습니다. 가장 큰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안방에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 있고요. 네, 문은 다 교체하셨고요. 네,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안방 화장실이고요. 안방 화장실은 all 수리하셨습니다. 욕조, 뭐, 그 다음에 세면대 전부 다 교체하셨고요. 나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 가보겠습니다. 불을 켜지 않았는데 좀 밝은 편이네요. 네, 이쪽에도 역시 붙박이장 있고요. 수납 공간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다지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 쪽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의 창문도 커서 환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베란다가 넓게 빠져 있습니다. 음, 벌써 개나리꽃이 피어서 전망이 되게 예쁘네요. 네. 두 번째 방이고 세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에도 역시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네, 옷걸이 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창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고요. 마지막 맞은편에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네 번째 방이고요. 네 번째 방에도 역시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방방마다 붙박이장이 다 되어 있어서 수납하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역시 이 방에도 베란다를 통해서 광안대교가 보입니다. 구조가 굉장히 괜찮고 일 호 라인이라서 집이 밝은 뉴비치 오십 평 전세 매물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남천동 다온부동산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